안녕하세요, Kinoco Games입니다. 간추린 일본 게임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 9월 9일 발매. 테일즈 최신작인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의 발매일이 임박했습니다. 9월 9일 목요일 발매되는 이번 어라이즈는 5년 만에 나오는 플래그십 타이틀이라는 점과 이미 나온 체험판에서도 좋은 반응을 내고 있어 현재 기대치가 높은 게임입니다. 그 기대치를 대변하듯 현재 아마존에서 게임 판매 랭킹 1위를 달리고 있기도 합니다. 개발진은 일단 플스4와 엑스박스 1은 물론이고 플스5와 엑스박스 시리즈 X와 같은 차세대기로도 나오는 만큼 그래픽적으로 커다란 진화를 한 점을 어필하고 있는데요. 이번 작을 위해 개발한 Atmos shader라는 기술로 인해 따뜻한 그림을 보고 있는 듯한 세계와 세밀하게 묘사된 캐릭터가 조화를 이루는 독자적인 분위기가 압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화면을 보고 있지만 자연스럽게 이 세계를 꼭 모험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것이라고 하는군요. 개발진은 또한 새롭게 디자인한 배틀 시스템도 어필하는데요. BOE 등과 같은 기존의 인기 요소는 그대로 집어넣으면서 액션 배틀로서의 감촉은 아예 처음부터 재구축을 해서 누구라도 직감적으로 조작을 할 수 있으며 통쾌함을 맛볼 수 있는 배틀로 진화했다고 합니다. 여튼 실제 예약 순위 1등을 달리고 있기도 하고 체험판도 좋은 반응이며 무엇보다 테일즈 시리즈의 위기감을 느끼고 이를 악물고 열심히 개발한 듯한 느낌이 드는 이번 작은 개인적으로도 매우 기대하고 있는 타이틀입니다. 게임기뿐만 아니라 스팀으로도 나오는데요. 스팀 버전은 다음 날인 9월 10일에 발매됩니다. 참고로 이번 어라이즈의 볼륨은 이전작 중 베르세리아 정도라고 합니다. 베르세리아가 꽤나 빵빵한 볼륨으로 알려져 있던 만큼 이번 어라이즈도 볼륨에 관해선 그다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군요. 아참, 오프닝 애니메이션은 귀멸의 칼날로 유명한 UFO 테이블이라고 합니다. 신형 플스5 방열판 대폭 축소로 인한 리스크. PC 관련 제품 및 게임기 리뷰로 유명한 유튜버 오스틴 에반스가 신형 플스5를 뜯어봤더니 히트싱크가 대폭적으로 축소된 사실이 밝혀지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히트싱크, 우리나라 말로 하면 방열판이라고 하는 것은 열을 식히기 위한 부품 중 하나로 게임기는 물론이고 요즘 비싸서 못 산다고 하는 그래픽카드에도 달려있는 필수 부품 중 하나입니다. CPU와 그래픽카드와 같은 것들은 구동하면서 엄청난 열을 발산하게 마련인데 이를 지속적이고 효과적으로 열을 식혀주지 않으면 급속하게 퍼포먼스가 떨어지고 거기서 더 나아가면 망가져버리기 때문에 현대의 컴퓨터와 게임기 같은 머신에 있어서 열을 식히는 쿨링 이슈는 가장 중요한 문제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여러가지 방법들을 고안해서 열을 식히는데 그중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 히트 싱크라고 하는 열 전도율이 높은 금속으로 만든 방열판을 공기로 식히는 방법인데요. 플스5 또한 바로 이 공랭식 방법으로 열을 식히고 있으며 팬이 시끄럽게 돌아가는 것도 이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 문제는 플스5에서 발생한 열을 짊어지고 있는 이 방열판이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사이즈가 대폭적으로 축소되는 바람에 열을 식히는 효율이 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동영상에서도 알 수 있듯 같은 게임을 돌리고 열을 측정해 보았더니 신형 플스5가 3도 이상 높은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게임에 따라 또한 구동 환경에 따라 온도 차이가 변할 수도 있지만 쿨링 분야에 있어 3도는 적은 차이가 아닙니다. 얼마 전 나사 모양이 바뀌고 300g의 차이가 생겼다는 뉴스를 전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것들 말고는 뭐가 달라졌는지 파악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내부 구조에 이런 변화가 있었는지는 몰랐습니다. 그나저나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생산 비용 절감을 하려는 필사적인 노력이 엿보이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이 방열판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크리티컬한 부분은 그대로 유지하고 좀 더 크리티컬하지 않은 부분에서 비용 절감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왜 이런 일을 벌이고 말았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히트 파이프의 개수도 변하지 않았고 붙어있는 핀수도 그다지 변하지 않았기에 걱정할 만큼은 아니다라는 의견도 있으며 열 때문에 게임을 못할 정도였다면 아예 소니가 그런 걸 세상 밖에 내놓을 리가 없으므로 걱정 안 해도 된다라는 의견들도 있는 걸 보니 어느 정도 경과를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의 정보만으로만 판단해보자면 구형과 신형이 동시에 존재하는 현재 플스5를 구입하시려는 분들은 일단은 구형을 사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미 구형 플스5를 손에 넣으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이전 플스3나 4에서도 결국엔 처음 나왔던 모델이 여러가지로 고급 모델이었다는 것을 떠올려보면 이번 플스5 또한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플스5 용량 확장을 위한 SSD가 슬슬 나오기 시작하다. 7월 말경에 소니는 플스5의 기억 용량을 확장하는 M.2 SSD의 이용 조건에 대해 공표했는데요. SSD의 대략적인 사양은 가장 최신인 제4세대 PCI Express에서 작동하는 M.2 NVMe SSD이고 용량은 250기가부터 4테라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히트 싱크와 같은 방열판 구조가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플스5가 그토록 자랑하던 로딩이 거의 없다는 SSD는 바로 이 PCI Express 4세대 M.2 SSD였는데요. 이 PCI Express 4세대라고 하는 규격이 AMD 진영은 2019년부터 대응했었지만 꽤 부분적이었기에 그다지 확산되지 못하고 있다가 작년 겨울쯤부터 대응 제품군들이 본격적으로 풀리기 시작했고, 인텔 진영은 올해 가을쯤이나 대응을 개시하는 그야말로 최신 스펙의 물건이긴 합니다. 읽어드리는 속도만 해도 초당 5500메가에서 7000메가 정도이니 엄청나게 빠릅니다. 플스5 발표와 함께 이 초고속 SSD가 무슨 플스5에서만 사용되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미 말씀드렸듯 이미 PC에서는 사용이 되어오고 있던 물건이며 사실 PC에서는 플스보다 더 높은 속도가 나옵니다. 여튼 꽤나 최신 스펙의 SSD이기에 훌륭한 속도를 자랑하고 이제 플스5에서도 확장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 될 예정이지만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가격인데요. 이게 꽤 비쌉니다. 시세야 항상 유동적이긴 합니다만 대략적으로 현재 1테라가 25만원, 2테라가 50만원 이상씩 하기 때문에 가뜩이나 부족한 플스5 용량 좀 늘려보려다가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 있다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던 와중 며칠 전 소니 그룹 회사 중 하나인 넥스토리지는 얼마 전 플스5에서 동작을 확인한 히트싱크 일체형 PCI Express 4세대 M.2 SSD를 발표했습니다. 발매 시기 및 가격에 대해서는 플스5 펌웨어 업데이트 후에 순차적으로 발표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픈 가격인데 아마도 좀 전에 말씀드렸던 가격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듯 합니다. 플스5 사용하시면서 용량 때문에 골머리를 앓는 분이 상당할 텐데요. 상당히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용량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고 싶은 분들은 한번 고려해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고스트 오브 쓰시마, 사카이진의 배우가 유튜브에 출연하다. 고스트 오브 쓰시마에서 주인공인 사카이 진을 연기한 배우 스지 다이스케 씨가 미국에서 활동 중인 일본인 유튜버 채널에 동영상 게스트로 출연해 게임 속의 각 전투 장면들을 실제로 연기해보는 영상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다이스케 씨는 성우이기 때문에 목소리 이외의 액션 파트에는 관여를 하지 않았지만 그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은 항상 다이스케 씨에게 액션도 네가 직접 다 했느냐라고 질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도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아서 솔직히 액션을 하려고 하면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다네요. 사전 연습은 하지 않고 바로 찍었다는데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듯합니다. 또한 태권도도 했었다고 하니 약간은 도움이 된 것 같기도 하군요.
여튼 얼굴도 목소리도 매치가 되니 정말 게임 속 화면을 실제로 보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츠지 다이스케 씨는 사카이진의 얼굴 모델 및 영어 보이스 성우이고요. 일본어 보이스 성우는 따로 있습니다. 파판 14에서 파판 15 콜라보 이벤트가 9월 13일부터 시작하다. 영웅의 야상곡이라는 이름의 이번 콜라보 이벤트에서는 파판 14 내에 파판 15에 녹틱스가 등장하는 오리지널 스토리와 4명이서 탈 수 있는 탈것 레갈리아, 그리고 방어구 및 헤어스타일과 같은 이벤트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벤트 참가 조건은 캐릭터 레벨이 50 이상일 것과 메인 퀘스트, 궁극환상 알테마 웨폰까지 클리어한 상태라고 하는군요. 같은 회사 내의 게임이니 이런 식의 콜라보는 꽤 자주 진행이 되는 편이고 퀄리티도 엄청난 편이라 각 이벤트 아이템들은 물론이고 파판 15 좋아하시는 분들은 녹틱스의 대표적인 스킬이라고 할 수 있는 순간이동 스킬인 쉬프트 브레이크도 사용할 수 있으니 나름 즐거운 이벤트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사실 이 이벤트는 이전에 진행한 적이 있는 이벤트이지만 이번 9월에 다시 실시한다고 합니다. 다음 대형 확장팩이 11월 출시를 앞두고 있는 요즘 할 것이 없는 분들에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레갈리아가 아직인 분들은 이번이 좋은 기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